네, 강프로입니다. 자, 포스코DX 한번 볼게요. 어, 포스코DX 오늘 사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뭐 시장이 전체적으로 좋지 않았어요. 근데 반도체는 좋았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가 되느냐? 주식시장이 전체적으로 이 시세를 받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보통 한쪽에서 강하면 한쪽은 눌릴 수밖에 없고, 한쪽에서 그 눌려있던 쪽이 다시 올라오면 그동안 강했었던 게 조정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자금이 이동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자금이 이동하는 과정에서 아예 시세가 박살이 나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포스코DX 같은 이런 그 작년 이십삼 년도에 많이 올랐던 종목들 있잖아요. 사실상 많이 오르긴 했잖아요. 한 열 배 이상 올랐으니까 이런 종목들은 박살이 나야 정상입니다. 근데 포스코디엑스가 지금 박살이 났나요? 안 났죠. 자, 보세요. 고가부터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 근데 이건 많이 올라서 받아야 되는 당연한 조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조정 구간에 우리가 판단하고 봐야 될 건 확인입니다. 확인. 이게 주식시장의 핵심이에요. 뭐 다른 뭐 이상한 이야기들을 하면서 이게 맞다 저게 맞다 하는 거 의미 없습니다. 그냥 주식시장에서 너 매매하면서 돈 얼마 벌었니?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려면 그쵸? 이걸 꾸준하게 유지한다는 건 주식시장에 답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답은 가격이에요. 가격. 그래서 포스코디엑스는 지금 가격적인 부분으로 검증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뭐 그냥 계속 빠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열 배나 오른 종목이 이렇게 완만하게 떨어진다는 건 일반적으로 받아야 되는 조정을 받고 있다는 거고, 고가에 물려 있다면 반드시 이 영상의 내용을 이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포스코디엑스를 포함해서 다른 종목에서까지 수익을 충분하게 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일단 제가 먼저 인증을 먼저 하고 갈게요. 요즘에 하도 입으로만 떠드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갖고 인증을 먼저 할 텐데, 자, 내용 보시면 실제 제 계좌 수익입니다. 백팔 퍼센트, 두 배가 넘었죠. 기간은 이십사 년 올해입니다. 일월 이일부터 삼월 이십팔일까지고 계좌 수익 두 배가 넘었습니다. 그리고 계좌 수익은 손실난 부분이 다 포함되어 있다. 운 좋게 한두 종목 수익 난 걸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어떤 종목을 매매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 이걸 이해하면 정말 다른 종목에서도 수익을 낼 거예요. 자, 보세요. 디아이입니다. 에이치비엠 관련주죠. 반도체 쪽입니다. 근데 돌파 구간에 매수를 했죠. 저는 반도체 쪽을 일월달, 십이월달 이때부터 계속해서 매매를 해왔었는데 어떻습니까? 다 뒤에 가서 시세가 다 나오고 나서 매매하죠. 이게 핵심이에요. 그랬을 때 수익이 얼마? 십팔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얼마 걸리지도 않아요. 왜? 확인하고 들어가니까. 우리는 이 정도의 수익만 다른 종목에서도 꾸준히 내면 되는 거예요. 이거 말고도 예를 들어서 뭐 동진쎄미켐이나 이런 종목들 보잖아요. 오늘 제가 매수를 했거든요. 근데 사 점 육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쵸? 이런 그 상황의 매매를 지속적으로 해야 돼요. 이것도 뭐예요? 돌파 구간이죠. 그쵸? 이런 내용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한다. 자, 내용 한번 보세요. 코리아 에프티, 비올, 에이팩트 이렇게 진행됐는데 보세요. 코리아 에프티 내용 보면 오늘 칠 퍼센트 정도 강세. 제가 계속해서 매매를 해왔고 손절도 나갑니다. 근데 그 손절이 나가는 것도 나가는 건데, 자, 내용 보시면 이월 십구일 어때요? 이십팔 점 팔 퍼센트 수익을 내고 나서 뭐 손절도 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판 것보다 올라가면 계속해서 매매를 한다는 거죠. 이거 말고도 뭐 다른 뭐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나 로봇 한번 보시죠. 에브리봇이나 지금 그 포스코 디엑스를 얘기하고 있으니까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매수. 그쵸? 하나, 둘, 셋. 삼 거래일 동안 사십칠 퍼센트 이런 매매를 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시세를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자. 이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제가 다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너무 어렵다 한다면 와서 배우세요. 이거 다 제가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돈 안 받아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필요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류의 종목을 하는지 알았죠? 돌파하는 종목. 그러면 포스코디엑스는 뭡니까? 지금 돌파하는 종목인가요? 아니요. 근데 돌파를 했던 종목이죠. 즉 신고가 이후에 받아야 되는 조정을 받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왜 이렇게 많이 올랐는지 보려면 실적을 안 볼 수가 없죠. 보세요. 천백억, 이십삼 년도 영업이익 천백억, 시가총액은 얼마? 칠조 칠천억. 그쵸? 그냥 천억에 칠조 잡으면 피이알 칠십 배. 그쵸? 고평가 종목입니다. 고평가 종목이 더 잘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실적 천백억의 실적이 나오기 전이죠. 이십삼 년도에 갔으니까 시세가 많이 나왔으니까 이십이 년도의 실적으로 보면 육백억입니다. 그쵸? 육백억의 이익을 내는 기업이 열 배 올라서 시가총액이 막 칠조, 팔조 많이 올라갔을 때 십일, 십이조까지 올라간 거예요. 물론 지금은 많이 떨어진 거 맞습니다. 여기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걱정하실 필요 없다. 받아야 되는 조정 받고 있고 지금 반도체 쪽으로 너무 이 자금이 쏠려 들어가기 때문에, 그쵸? 그쪽으로 자금이 쏠려 들어가면서 이쪽 자금이 빠지고 있는 거지 그 자금에 대한 회전은 나올 수밖에 없고 지금 반도체 쪽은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어요. 제가 실제 반도체 종목들을 거래를 계속하고 오늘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그 아까 전에 이야기한 내용이죠. 자금이 이동하는 상황에 맞춰서 내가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자금이 이동하는 걸 보고 매수하는 거라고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포스코디엑스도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보고 매수하는, 즉 확인이 필요한 구간이다. 왜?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가격이 먼저 반영하니까. 그럼 먼저 올라간 거죠. 여기 얼마예요? 팔만 원 정도까지 먼저 올라갔기 때문에 조정 구간 우리가 당연히 온다고 생각을 하고 이 구간에서 우리가 여기까지 내가 보유하고 있었다면 굳이 팔 필요가 없다. 왜? 먼저 반영을 받은 거잖아요. 만약에 실적이 나왔는데 좋지 않아요? 그럼 반등 나옵니다. 우리가 그걸 어디서 봤습니까? 에코프로 비엠에서 봤잖아요. 그쵸? 에코프로 비엠 이월 초에 실적 나왔는데 적자 찍었습니다. 천백억에. 예상치가 오백억 적자였는데 천백억의 적자를 찍은 건 예상치를 크게 하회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뭐가 나왔죠? 반등이 나왔어요. 실적이 개 박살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우리는 주가가 먼저 반영하는구나. 이게 주식시장의 원리, 즉 시세가 형성되는 원리라는 건 일단 이거는 확인을 한 겁니다. 그쵸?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예요? 타점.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잖아요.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아까 전에 제가 이야기를 드린 내용 그대로예요. 자, 내용 한번 보시면 타점을 잡을 때는 어떻게 잡는다? 올라오고 나서 잡는다. 근데 가격이 움직이고 타점은 가격이니까 지속적으로 움직이고 변화하는 상황에서 실시간으로 제가 공개를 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자람 테크놀로지나 이런 종목들 보세요. 오늘 올랐는데 전 이 종목은 없어요. 왜? 삼월 십삼일 날 S 찍혀있죠? 매도했어요. 매도해서 칠십오 퍼센트 수익 받습니다. 며칠 동안. 하나, 둘, 셋. 삼 거래일 동안. 이것뿐이 아니에요. 지금 반도체 쪽에서 계속해서 강세를 보고 있고 그 강세를 보이는 과정에서 로봇도 함께 강세를 보이는 상황이 있는데 그런 내용을 보더라도 어때요? 다 동일하게 돌파 구간이잖아요. 이런 내용들을 제가 다 공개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비올이나 그런 종목들 오늘 나왔잖아요. 오늘 칠 퍼센트 상승 시가 공략 하잖아요. 보세요. 비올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오십 분. 밑에 에이팩트 볼까요? 에이팩트 보세요. 계속 매수하죠. 왜? 반도체니까. 에이팩트 시장가 매수. 이거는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가격에 대한 판단이나 이해가 완벽하게 되어 있기 때문이고 이런 내용은 정말 백 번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포스코DX 지금 매도할 구간 아니에요. 단지 매수를 내가 다시 언제 잡아야 되는지 그 타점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원리에 대해서는 충분히 말씀을 드렸고 그 타점 관련돼서는 가격이 움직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소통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으니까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대신에 돈은 안 받아요. 이거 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그렇죠? Give and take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한다. 뭐가 가격이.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주도주가 탄생한다는 거고 우리가 매매해야 되는 구간은 정확하게 돌파 구간, 즉 신고가 강세 구간이 되는 거고요. 이 내용을 지금 상황에 대입해서 보면 지금 신고가 강세 종목이 사월달, 오월달에 주도주가 된다. 그럼 지금부터 매매해도 충분하다는 거죠. 그러면 그 포스코디엑스의 타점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왜? 확인하는 거니까. 포스코디엑스는 신고가 종목이잖아요. 단지 조정폭이 너무 가파르게 뜨다 보니까 조정폭이 나온 거고 이차전지 관련돼서 뭐 엮여있다 그런 거 절대 보지 마세요. 그럴 것 같았으면 칠월달에 꺾여야 되는데 포스코디엑스가 칠월달에 꺾였나요? 아니요. 안 꺾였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를 드린 내용이 뭐냐. 강한 부분을 확인할 때까지 기다려라. 대신에 우리는 싸게 잡을 수 없다. 하지만 비싸게 잡는 대신에 기간을 줄이겠다. 그러기 위해선 신고가 공략이 필요하고 그랬을 때 주도주 공략이 된다. 그쵸? 이런 내용을 어떻게 판단해서 어떻게 매매를 하고 어떤 결과가 나올지까지도 제가 완벽하게 이해를 시켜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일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